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그 삼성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내일부터 해가지고 칠월 일일이 이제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 지금 현재 디램하고 낸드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삼성전자 차트하고 그리고 수급 상황이랑 그리고 뉴스 내용 주말에 나왔던 거하고 그리고 디램하고 낸드 가격이랑 그리고 앞으로 대응 방법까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금요일까지 해서 팔만 천오백 원에서 마감 처리가 되었습니다. 요번 주에 아무래도 이제 드-, 디램하고 낸드 가격에 대한 이 좋은 뉴스 기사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좀 이따가 그 표로 하나 보여드릴 텐데 굉장히 좀 수치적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요번 주에도 꺾이지 않고 계속적으로 갈 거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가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 육십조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영업이익이 오십사조 원 찍었을 때 주가가 그때 구만 팔천 원까지 올라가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부분 찍었던 게 있습니다. 어, 근데 이번 연도는 그때보다도 한 육조 원 정도가 더 잘 나올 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삼성전자 팔만 천오백 원 부분, 여기 부분에선 굉장히 좀 싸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여-, 자꾸 이제 삼성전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수하고 관련이 좀 많은 기업이죠. 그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의 전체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네가 말한 대로 실적 가지고만 올라갈 것 같으면 진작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안 올라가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래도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지금 현재 모든 기업들이 실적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콜옵션에서 계속 하방으로 잡아놓고 이천칠백오십 포인트에서 이천팔백오십 포인트 사이에 가둬놓고 내리칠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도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가장 먼저 반응을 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 삼성전자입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 모양상으로 봐도 어, 참 오일선하고 십일선에 걸치면서 아랫꼬리 길게 나오면서 얇은 봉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차트 모양상으로도 계속적으로 우상향적으로 가는 모양이 나오고 있고, 지수상으로도 이제 끌어올려야 될 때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좋은 모양이고, 특히나가 오비브이가 지금 상승 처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펀드 물량이나 그리고 이제 집중 물량 같은 경우에는 매도 처리가 하나도 안 내고 오히려 플러스 작용이 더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괜찮은 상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차트 먼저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수급 상황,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이랑 뉴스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차트 모양은 우상향적인 방향으로 굉장히 좋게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가 그 꼭지점 부분을 계속적으로 연결 지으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는 차트 모양 중에 아주 간-, 괜찮은 좋은 모양인 거고, 거래량이 한 번씩 폭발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거래량이 폭발했을 시가 어, 주가가 떨어질 때가 아니라 주가가 오를 때에 거래량이 나왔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모양인 거고, 오비브이도 이때 상승 처리가 많이 일어나면서 집중 물량 매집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일반 중소기업 주식하고 똑같은 패턴인 건 하나는 있습니다. 뭐냐면 얇은 봉이 나왔을 시에 주가가 급등하는 패턴을 많이 보입니다. 어, 이게 크게 좀 보셔야지 보일 텐데, 어, 이렇게 장대 양봉이나 음봉이 나왔을 시에는 주가가 많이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결국에 마지막 선에서 얇은 봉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 급등을 하고요. 여기도 얇은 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 급등이 시작이 됩니다. 지금 점점 점점 그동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얇은 봉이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 우상향적으로 올라가는데도 계속적으로 얇은 봉이 나오면서 아랫꼬리 부분이 좀 크게 달리면서 차트 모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오전에 이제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매도 처리를 나갔는데 오후에 들어온, 오후에 들어오면서 외국인이나 기관이 이제 수급 처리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비브이도 상승 처리가 된 거기 때문에 지금 차트 모양이나 그리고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있는 부분, 여기 부분이죠. 칠만 삼천 어, 삼백칠십구 원에서 칠만 육천칠백칠십구 원 여기 부분에서 매집 처리가 가장 많이 들어왔는데 이것도 굉장히 좀 좋은 모양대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하로 떨어질 일은 거의 없고 지금 시장 상황이나 주가 상태랑도 거의 뭐 문제가 없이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상을 하기에는 요번에 이제 칠월 달에 뭐 잠정 실적 발표 나오고 이제 팔월 달에 실적 발표 나옵니다. 이제 그러면은 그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되는데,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주가가 구만 원 선을 한 번은 돌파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만 원 선에 돌파가 되었을 시에 어, 봐야 될 거는 여기 있는 핵심 물량 자체들이 매도 처리가 나오지 않으면서 오비브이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이제 수급 상태에서 뭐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이제 금투하고 외, 그 기타 법인이 매수세가 들어온다 하면은 그대로 어, 끌고 가셔가지고 십만 전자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투자자별 매매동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어, 지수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이 매수 처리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러분들께서 그냥 직접 눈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기관 같은 경우에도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금투도 들어왔고요. 보험 이런 거는 크게 안 보셔도 돼요. 기타 법인까지만 딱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외국인, 기관, 금투, 기타 법인이 전부 다 지금 수급 처리가 매수세로 돌아서고 있는 거기 때문에 수급 상태도 굉장히 좀 좋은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한번 좀 체크 좀 해볼게요. 뉴스를 좀 많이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주말 내내 조금, 근데 이젠 없어서 못 판다, 지각생, 낸드, 삼성, 에스케이, 효자, 돌아온 효자 해가지고 이거는 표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 수출입 수-, 어, 수출력, 수출액 해가지고 디램 부분하고 모듈 부분까지도 전부 다 이렇게 상승 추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낸드하고 디램이 엄청나게 가격이 또 급격하게 상승 처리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또 두 번째 부분은 엠씨피, 에이치비엠입니다. 에이치비엠 부분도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다가 지금 약간 조금 꺾였습니다. 아무래도 디램하고 낸드 가격이 올라가고 있으면서 어, 에이치비엠 부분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약간 꺾였는데 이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세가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뭐 낸드 부분, 여기 부분도 굉장히 많은 가파른 상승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단가 부분입니다. 이게 지금 노란색이 단가고, 어, 파란색이 수출액 부분인데 단가 부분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하고 어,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 굉장히 좀 좋은 부분이다라는 생각을 듭니다. 특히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매수가 들어가는 거는 조금 overshooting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그 바닥에서부터 한 두, 이 점 오 배 정도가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에이치비엠 부분에 대한 때문에 올랐는데, 이제 제가 보면 낸드하고, 낸드하고 이제 낸드 부분하고 디램 부분이 이제 플러스가 됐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주가가 빠지는 거를 방어하는 역할 정도다라는 저는 생각도 합니다. 어, 많이 multiple을 반영을 시켰어요. 그래서 지금 이백사십조 원 정도 가까이 이제 왔는데 시작 부분이 팔십구조 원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백조 원 정도였는데 사백조였는데 지금 한 사백팔십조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요번에 영업이익 육십조 원 정도 나오면은 멀티플을 삼성전자가 기본적으로 열두 배 정도는 받아야지 적정하다 보고 있는데 열 배만 받는다고 해도 육백조 정도는 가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디램하고 낸드 부분이 잘 되고 있고, 요번에 이제 A, 엔비디아가 분명히 에이치비엠 요번에 팔월 달에 승인 처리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비중이 얼마나 줄어들지, 내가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갖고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공급이 시작되면 그거에 대한 건 주가가 반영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게 플러스 알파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은 저라면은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게 훨씬 낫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인 도바 에이치엠 삼성 각축 해가지고 마이크로 에이치비엠 물량 이미 매진, 내년 점유율 이십 퍼센트 목표, 에이치비엠 일 위 지키기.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사실 여러분들 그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한테 이제 승인을 받는 거가 이제 굉장히 키포인트잖아요. 근데 이게 왜 이게 키포인트냐면 그 삼성전자가 승인을 받았다고 해서 뭐 엔비디아가 갑자기 자기네 그 에이치비엠을 받아들이는 어, 점유율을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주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가 중요하냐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라는 검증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에이치비엠이 그 엔비디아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에이치비엠은 뭐 인텔한테도 공급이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이제 회사들한테 공급이 됐을 때 삼성의 제품의 품질 보증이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엔비디아한테 계속적으로 승인을 받으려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승인 시기에 맞춰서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도 좀 보시고요. 씨엘엑스, 씨엑스엘 이 부분은 삼성전자가 지금 일 등입니다. 그래서 전처 밟지 않겠다 해가지고 이것도 지금은 씨피유하고 지금 이제 인텔에서 하는 씨피유 그리고 A, 그 엔비디아에서는 지피유 부분, 여기 부분에서 씨엑스엘은 다른 장치를 빠르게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인데 이거는 지금 삼성이 일 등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지금 중요한 건데, 지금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씨피유하고 지금 여러분들 지피유는 다른 거는 알 겁니다. 씨피유는 직렬이고 이 지피유는 병렬인데, 이게 어쨌든 간 씨피유하고 지피유도 호환이 돼야 됩니다. 호환. 그러니까 둘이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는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전자기기나 에이아이나 이 호환 처리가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 부분에 굉장히 좀 집중 투자를 하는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조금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투자를 좀 많이 한다 이 부분도 나왔고요. 어, 제가 뭐 말씀드리려고 하다 갖고 온 게, 아, 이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 부분에서 보고 있는 거는 대부분 반도체 칩만 보고 있어요. 에이치비엠하고 디램하고 낸드 부분만 보고 있는데, 화웨이에서 애플, 중국 시장에서 아이폰이 조금 화웨이한테 애플이 밀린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시겠지만 삼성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핸드폰 시장 점유율이 일 퍼센트가 안 돼요. 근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시장 점유율이 꽤 큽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화웨이한테 밀리면 애플이 핸드폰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밀린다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요번에 삼성전자가 그, 그, 그 삼성 그 뭐냐 애플샵처럼 삼성샵도 있잖아요. 거기를 그 중국에다가 굉장히 좀 많이 넓힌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 열일곱 개인가를 뭐 대도시에 하나씩 다 설치를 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가 그 전자기기 부분도 특히나 핸드폰 부분이랑도 애플 그 뭐냐 삼성와치랑도 이게 이제 중국 시장을 좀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체크를 앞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자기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삼성전자 캐시 플로우 역할을 하는 부분이었는데, 이제 반도체 부분도 디램하고 낸드 가격이 올라오면서 양쪽에서 영업이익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삼성전자 포트폴리오가 로봇이랑 전자기기, 그리고 에이치비엠, 낸드, 디램 이렇게까지 해서 한 기업으로서 포트폴리오가 네다섯 개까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주가의 value에 반영될 수 있다는 점도 좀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산업부에서 반도체 칠백억 지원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예, 그리고 화학물, 전력 반도체 점유율 이 퍼센트 삼성 에스케이도 뛰어든다 해가지고 이런 나왔고, 전체적으로 좋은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어쨌든 간에 요번에 이제 그 금리 인하 시기하고도 좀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지금 삼성전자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막 주가가 좀 빠르게 급상승하지 않아서 또 이렇게까지 갑자기 올랐을 때 깊었다가 또 이렇게 빠지니까 안 좋은 부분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는 올해 꼭 십만 전자를 찍고 넘어갈 거라고 저는 확, 거의 확신을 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 지금 이 구간에서도 매수가 가져가기 굉장히 좋으시고, 하방지에서는 칠만 육천칠백칠십구 원으로 잡아놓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금 시장에서 변동성이 생겨가지고 밀리더라도 계속적으로 좀 야금야금 모아가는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그 미국 시장, 음, 토요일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체크 좀 해드릴게요. 그래도 삼성전자가 금리 부분하고 미국 시장하고 연계가 좀 많기 때문에 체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강세를 이어온 주식시장의 열기는 분기의 마지막 구간에서 주춤을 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미국 대선의 모든 발전을 면밀히 관찰하고 일요일에 프랑스 선거에 앞두고 신중한 자세를 유지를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일 퍼센트대 상승한 후에 하락 마감을 했고요. 장기 국채는 만기가 짧은 채권보다 실적이 어, 저조했습니다. 채권은 이전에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베팅을 뒷받침하면서 상승을 했고요. 어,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다우존스 그리고 나스닥 백 등 지수 등 뉴욕 증시 전반이 하락을 조금 한 가운데 보시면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메타 같은 경우에 좀 많이 하락했습니다. 러셀 지수의 반기 rebalancing 영향에 러셀 지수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들이 이제 조 바이든과 도널 트럼프의 논쟁 여파로 포지션을 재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재선 가능성에 대한 추측이 좀 높아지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이익을 얻은, 얻을 수 있는 민간 교도소 아니면 신용카드 회사 그리고 건강보험 회사의 주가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반면에 어, 재생에너지 관련된 회사들 있잖아요. 그리고 대마초 관련된 주가는 하락을 했습니다. 금융업종하고 리츠, 에너지 업종은 강세를 보인 반면에 케어 커뮤니케이션, 유틸리티, 소비자 순환제 업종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주요국 이티에프는 혼조세를 보였고요. 음, 파월 의장의 연설하고 고용, 고용지표 발표 등 지표 발표에 조금 이번 주는 주목을 하셔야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내일 시장이 조금 하락세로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어, 제가 볼 때는 위험성이 아니라 변동성입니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변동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월요일날 오전에 시장이 좀 하락 처리를 한다 그러면 빠르게 좀 주워 담는 그런, 만약에 지금 칠월달에 이제 실적 발표 기간이니까 실적이 잘 나오면서 미래 가치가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 이거 정리를 좀 해드리긴 하는데 그 부분을 제가 영상에서 딱 말씀을 드리는데 이건 정리를 한번 해서 제가 다 항상 영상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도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이니까 주가가 빠지면은 좀 충분하게 채워 담으시기를 바랍니다. 음, 삼성전자 이렇게 뭐 우리나라 금융, 금요일까지는 이랬고, 반도체 장비 부분 아무래도 이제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 장비나 이 심팩, 심텍의 이제 피씨비 장비, 피씨비 기판 부분, 그리고 어, 뭐 미코 같은 그룹의 후공정 장비 부분, 이제 세정 코팅 장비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코미코 같은 회사들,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회사들, 그런 회사들 많이 올랐는데 많이 오른 종목들은 조금 차익 실현하시고 덜 오른 종목들 위주로 좀 매수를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방산업종이 올라가고 난 뒤에 해운업종이 좀 많이 오른 상태고요. 제약바이오도 다시 한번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여기 부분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지금 이 부분에 해당되는 기업들을 좀 주목을 하실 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오늘 주말에는 이 정도까지만 좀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핵심도 부분 제 거 영상 보시면서 체크하시면서 계속적으로 수급 상황이랑 확인해 보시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는 영상 보셨으면 한 번만 조금 부탁드리고요. 제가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한 거는, 어, 제가 그 뭐냐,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보람을 느끼는 게 구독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영상 보신 분들은 좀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